샬롬! 만나교회 어린이부 친구들, 오늘도 예배의 자리에 온 여러분을 모두 모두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예배를 시작하기 전에 예배에 대한 기대와 설레이는 마음을 품고 예배드리길 소망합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집중해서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시간이 되길 바래요. 예배를 드릴 때 지켜야 할 약속이 있어요. 하나, 단정한 복장과 자세로 예배 시간 참여하기. 둘, 옆 사람과 대화하기보단 기도로 예배 준비하기. 셋, 예배 시간에 큰 소리로 찬양하기. 넷, 말씀 시간에는 아멘으로 대답하기. 온라인 예배 약속을 지키며 지금부터 함께 예배 드려요. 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지금은 찬양 시간! 함께 큰 소리로 찬양하고 열심히 율동할 준비 되었나요? 그럼 함께 신나게 찬양해요.
살아있다고 느낄 수 있네. 날아갈 것만 같은 기분에 주님이 함께 계시기 때문에 자유롭게 예배를 드리네. 주의 임재 나를 덮네. Because of you I can dance. Because of you I lift my hand. Because of you I can sing. I am free. Because of you I can dance. Because of you I lift my hand. Because of you I can sing. I am free. 살아있다고 느낄 수 있네. 날아갈 것만 같은 기분에 주님이 함께 계시기 때문에 자유롭게 예배를 드리네. 주의 임재 나를 덮네. Because of you I can dance. Because of you I lift my hand. Because of you I can sing. I am free. Because of you I can dance. Because of you I lift my hand. Because of you I can sing. I am free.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지금은 귀한 예물을 하나님께 올려드릴 시간이에요. 찬양하며 하나님께 드릴 귀한 예물을 준비해요.
예수님, 예수님, 감사드려요. 내 가장 귀한 것을 예수님께 드려요. 예수님, 예수님, 감사드려요. 나의 가장 귀한 것을 예수님께 드려요. 예수님께 드려요.
다 함께 두 손 모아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 주 동안도 주님의 사랑으로 우리 모두를 지켜주시고 함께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심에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친구들이 작은 정성을 모아서 주님께 내어놓습니다. 우리 친구들의 마음을 기억해 주시고 우리가 모은 이 정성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사용될 수 있게 해주세요. 오늘 예배도 집중해서 들을 수 있길 원하며 말씀의 씨앗이 우리 모두의 마음속에 심어져 열매 맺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누가복음 십 장 사십이 절입니다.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누가복음 십 장 사십이 절 말씀. 아멘. 예수님의 초대.
예수님이 베다니 마을을 지나가실 때였어요. 마르다가 예수님에게 다가와 말했어요.
예수님, 저희 집에서 쉬었다 가세요.
마르다는 예수님이 베다니 마을에 지나가신다는 소식을 듣고 예수님을 집으로 모셔서 귀하게 대접하고 싶었어요. 마르다의 진심 어린 초대에 예수님은 마르다의 집으로 향하셨어요. 마르다는 정말 행복했어요. 예수님이 편히 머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했지요. 마르다가 이리저리 바쁘게 움직이고 있을 때 동생 마리아가 예수님 옆에 앉아 말씀을 듣고 있는 모습을 보았어요. 마르다는 예수님에게 말했어요.
예수님, 마리아에게 저를 도우라고 말씀해 주세요.
그러자 예수님은 마르다에게 말씀하셨어요.
마르다야, 마르다야. 네가 나를 위해 많은 일을 준비하고 있구나. 그러나 너는 가장 중요한 일을 잊고 있단다. 마리아는 좋은 것을 선택했단다.
예수님은 마르다에게 그 어떤 일보다 말씀을 듣는 일이 중요하다고 알려주셨어요. 마르다를 말씀 듣는 자리로 초대하신 거예요.
친구들, 예수님이 우리 집에 오신다면 예수님과 무엇을 하고 싶나요? 오늘 말씀에는 예수님을 자기 집으로 모신 마르다의 이야기가 나와요. 마르다는 예수님을 자기 집으로 초대했어요. 예수님께 맛있는 음식을 해드리고 싶었지요. 또 예수님을 편안히 쉬게 해드리고 싶었어요. 그런데 마르다의 동생인 마리아는 여러 일로 분주한 마르다를 돕지 않고 예수님 발치에 앉아 말씀을 듣고 있었어요. 당시에 선생님들은 여인을 제자로 삼지 않았는데도 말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은 마리아가 예수님 아주 가까이에서 말씀 듣는 것을 흔쾌히 받아주셨어요. 예수님의 말씀잔치에 마리아를 기꺼이 초대하신 거예요. 마르다가 예수님을 모시기 위해 분주한 자신을 마리아가 돕지 않는다고 불평하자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마르다야, 많은 일로 염려하며 들떠 있구나. 그러나 주님의 일은 많지 않거나 하나뿐이란다. 예수님은 오히려 자신을 집으로 초대한 마르다를 말씀 듣는 자리로 초대하고 계세요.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자리로 나아오라고 말이에요. 친구들, 다시 같은 질문을 해볼게요. 만약 예수님이 우리 집에 오신다면 친구들은 예수님과 무엇을 하고 싶나요? 예수님과 함께 해야 할 가장 귀한 것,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배우는 그 자리와 시간을 귀하게 여길 수 있는 우리가 되길 바래요. 사랑의 하나님, 예수님의 말씀을 배우는 자리가 가장 귀한 자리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해주세요. 이 귀한 자리로 우리를 초대해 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말씀을 배우고 말씀 따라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이 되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준비되었나요? 그럼 신나게 따라해 볼까요?
첫째 날은 빛을, 둘째 날은 하늘을, 셋째 날은 바다와 식물들과 나무들, 넷째 날은 밤과 낮, 해와 달과 별들을, 다섯째 날은 물고기들과 새들을 만드신 하나님, 여섯째 날은 동물들과 하나님을 닮은 사람을 만드셨네.
흙으로 빚으시고 생기를 불어넣어 사람을 만드셨네. 하나님 보시기에 아주 좋았네.
육 일 동안 천지를 창조하셨네. 일곱째 날은 안식일 쉬셨네. 첫째 날은 빛을, 둘째 날은 하늘을, 셋째 날은 바다와 식물들과 나무들, 넷째 날은 밤과 낮, 해와 달과 별들을, 다섯째 날은 물고기들과 새들을 만드신 하나님, 여섯째 날은 동물들과 하나님을 닮은 사람을 만드셨네.
흙으로 빚으시고 생기를 불어넣어 사람을 만드셨네. 하나님 보시기에 아주 좋았네.
육 일 동안 천지를 창조하셨네. 일곱째 날은 안식일 쉬셨네.
오늘 예배도 주님께서 기뻐 받아주실 줄 믿으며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오늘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친구들, 다음 주에 건강한 모습으로 또 만나요. 샬롬!